자, 한 주간의 대한민국 있었던 일들 다양한 시선으로 이야기합니다. 시사건건 오월 넷째 주 시작합니다. 진행을 맡은 홀스형 정진호입니다. 자, 오늘도 여왕의 신봉님, 카스맨님 함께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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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야, 이재명 건으로 굉장히 핫, 핫한 인물이 되셔가지고.
네, 개인적으로 반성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요.
아, 그렇죠.
아, 근데 댓글 중에 저의 심금을 울린 댓글이 있었어요.
네. 아, 네네네.
네가 그런 식으로 사람을 싫다고 말하는 거는 혐오 발언과 다를 바가 없다.
음, 음,
아, 그렇죠.
예, 그거는 제가 딱 읽어보고 아, 머리를 쳤습니다.
음,
아, 그렇죠.
아, 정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건 문제가 있을 수 있겠구나.
네.
음.
그래서 앞으로 그런 식의 표현은 지양하고 이제 좀 더 근거 기반으로 이유 있게 이유 있게 해야 되는데 예, 그러지 못해서 다시 한번 사과합니다.
네. 그렇죠. 그래야죠. 네. 저는 조금 놀란 게 사실 이 그 시사건건 여기에 이재명을 싫어하는 분들이 주로 많이 있었어요.
네.
그런데 제가 이재명을 이제 그 싫어하는 분들이 너무 많이 댓글을 달아서 제가 이재명을 더 막 알아보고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재명 사건들에 대해서 어, 대한민국 평균보다 굉장히 깊이 알고 있어요. <laughs> 공부를, 공부를 많이 해서.
까다 보니 애정이 된 거고.
아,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 아무튼 저희가 좀 더 어, 논리적인 근거에 기반한 토론을 음, 하겠다는 걸 다시 한번.
그렇죠. 아, 이때까지 그 근거 기반으로 이미지를 쌓아오다가 한 방에
아, 이재, 이재명이라는 인물이 가지고 있는 힘입니다.
싫어요. 그것 때문에.
이분은 어쨌든 어떻게든 뭔가 이제 논란이 항상 이 중심에 딱 만들어져요.
예, 이슈 메이커인 거죠, 결국은.
네.
예.
저는 어쨌든 어, 이재명을 <laughs> 지지하기로 이미 약속을 했기 때문에. <laughs> 자, 일단 넘어가도록 하죠. 자, 오늘 첫 번째 이야기 들어갑니다. 강효상 외교 기밀 유출 사건입니다. 자, 자유한국당의 강효상 의원, 이분도 사실 또 굉장히 대단한 분이거든요.
아, 네.
음, 그렇죠.
이분이 이제 조선일보 출신인데 조선일보 기자들, 후배 기자들한테 굉장히 미움받고 있는 <laughs> 조선일보 후배 기자들조차도 제발 어디 가서 조선일보 출신이라 얘기하지 마라 라고 할 정도로 대단한 분이에요, 이분이.
그렇죠. 네. 이분이 뭐 개인적으로 이거 이 사건이랑 좀 상관은 없지만 그 생계곤란으로 이제 병역 면제를 받으셨고, 그리고 아드님도 또 똑같이 생계곤란으로 <laughs> 이제 면제를 받은, 아, 그 이 대 면제가 네, 된
음. 어.
아니, 이대가 생계곤란이면 과연 그 생계는 무슨 생계인가요, 진짜.
그런 집안이죠.
와, 진짜.
그러니까 그게 좀 얼핏 이해가 좀 안 되는 거는 조선일보 출신이잖아요.
네.
조선일보 출신의 국회의원까지 할 정도면 어떻게 해야 아들이 생계곤란이 될 수 있을까?
정말 청년결백하게 사셨나 보다.
<laughs> 그래요.
정말.
아니, 그 월급만 받아도 <laughs> 그게 나올라나?
자, 일단은 이 강효상 의원이란 사람 인물에 대해서 이야기는 뭐 사실 중요한 게 아니라 이분이 이제 외교 기밀을 유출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뭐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통화한 내역을 국회에서 공개를 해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 구걸 외교를 했다.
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이거를 발설을 하는데 이게 파장이 좀 커졌어요.
네, 엄청 커졌죠. 국제 외교 문제가 됐죠.
네. 아, 그렇죠.
예.
이게 그 뭐 구체적인 내용은 그거잖아요. 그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지금 미국 아 일본에 가 있죠. 일본에서 아베 아베 총리랑 골프 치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길에 이제 전화를 해서 전화를 해서 돌아오는 길에 한국 잠깐 들렸다 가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통화 내용을 가지고 이제 아니 한국의 대통령이 어 한국에 그냥 들르는 것도 아니고 일본 갔다가 오는 길에 잠깐 들러달라고 구걸을 하냐라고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한 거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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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판을 하면서.
네.
근데 저는 일단 그 내용에 대해서 그 강효상 의원의 비판에 대해서 동의할 수가 없는 게 한국은 미국한테 구걸하는 게 맞아요.
아, 그렇죠. 아, 그리고 그리고 외국 유명 밴드 투어를 보면 일본을 찍었다가 한국을 와요.
<laughs> 아니 구걸해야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아, 그럼요.
예, 그게 국제 해외 글로벌 스타들의 동선인데.
예, 예전에 근데 요즘은 이제 한국만 왔다 가는 경우가 많아져서 예, 그렇긴 한데 예전에는 확실히 그랬거든요.
아,
일본 시장이 워낙 크니까.
네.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그게 굉장히 굴욕적인 외교를 한 거다라고 이제 건수를 잡았다라고 공격을 한답시고 했는데 이게 지금 역풍이 돼서 돌아와서 자유한국당 내에서도 반발이 있을 정도의 사안이 됐습니다.
네.
이게 그 문제가 뭐냐면 사실 그 이게 구걸이냐 아니냐로 이제 사실은 이슈 몰이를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 통화 내용을 도대체 어디서 입수했느냐가 이제 문제가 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대미 그 대사관 미국 대사관에 있는 그 고등학교 대학교 후배인 그 K 모 씨한테 그 삼 급 기밀 문서인 그 내용을 이제 전화로 물어봐가지고 보이스톡을 하고.
예. 근데 이게, 예, 이게 처음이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이, 이게
이게 많이 받았어요.
네.
강효상 의원이 한 번만 이런 공격을 한 게 아니고 외교 쪽에 있어서 벌써 몇 번째 이런 식의 공격을 했었거든요.
그렇죠.
이런 공격을 했었는데 이때까지는 그냥 사안이 이 정도로 중하지 않았던 거예요.
네.
그래서 외교부 안에서도 아, 저거 또 흘러나갔네. 그런 식으로 이제 취급이 되던 건데 지금은 대통령 간의 통화가 유출이 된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거든요.
그렇죠. 이게 가장 최근에 베트남에서 이제 북미 정상회담이 있었는데 기대가 굉장히 컸다가 갑자기 결렬이 됐잖아요. 그거를 강효상이 먼저 얘기를 해요. 뭐 믿을 만한 정보, 외교 정보통에 자기가 뭐 그 받은 첩보에 의하면 뭐 이러면서 지금 별게 없고 막 이런 얘기를 한
네.
네.
거예요.
그 강효상 의원이 그런 걸 좋아한다는 평이 있더라고요. 그 기자 출신이기 때문에 자기가 정보력이 좀 좋다라는 걸 이제 주변에 약간 과시하고자 하는 그런 그 성향을 가진 그런 언행을 많이
음.
아, 근데 국회의원들도 세부 특기가 있으니까 세부 특기 중에 이분들은 정보 특기로 국회의원이 되신 분인데
했었는데,
아, 그렇죠.
정보 특기로 됐으니까 이 정보력을 발휘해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이 특기를 잘못 발휘한 거죠. 완전히 잘못 발휘한 건데 근데 이게 그 보통 어떤 식으로 이게 기록이 보관이 되냐면 어떤 정상 간의 외교를 하거나 그렇게 되면 이 통화를 하게 되면 옆에 속기를 하지 않습니까? 속기를 하게 되는 걸 속기하는 거를 이게 정부 전산망에 입력을 하게 돼요. 근데 외교부는 쓰는 전산망이 조금 다르거든요. 다른 전산망에 업로드가 돼 있는 거를 이제 대사관에 있는 직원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디가 들어, 아이디가 있으니까 그 아이디로 거기 데이터베이스에 접속을 하면 열람이 되나 봐요.
네.
그 열람을 해서 직접적으로 이제 그 자리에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 자리에 실제로 관계된 사람도 아니고 단지 아이디에 접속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아이디로 그 기록을 보고 그걸 흘려서 바로 의원한테 내준 거거든요. 이 정도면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 예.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외교의 어떤 그 안일주의, 예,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얼마나 지금 외교부가 한마디로 나사가 빠져 있느냐.
네.
그러니까 전체적 외교부 자체가 지금 뒤집어지는.
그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약간 좀 오해를 부를 수가 있는 게 사실 열람 권한은 없었고 그냥 그 파일을 이렇게 볼 수가 있었 그 절, 그 뭐지 그 시스템상 볼 수는 있는데 권한은 없었던.
아, 그렇죠. 그게, 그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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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러니까 비치, 비- 비밀 취급 인가는 없었는데 아이디가 풀려 있었던 거죠.
네.
그 아이디가 열 수 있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시스템적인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 외교부의 어떤 이런 이 안보에 대한 어, 불감증이 너무 만연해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외교부 전체에 지금 불똥이 튀고 있고, 이거를 강효상 의원한테 준 후배는 이미 처벌을 면할 방법이 이제 아예 없어진 상황이고, 강효상 의원도 지금 이게 면책특권의 사안이 되느냐 안 되느냐 여기까지 지금 막 지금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 정보를 흘려준 외교관 같은 경우는 오늘 소환이 돼서 오늘 입국이 됐고요. 입국이 첫 번째 뉴스, 뉴스 첫 번째 꼭지로 나갈 정도로 그렇게 굉장히 화제가 된 상황이고, 그런데 이 외교관들, 외교부가 최근에 나사 빠졌다는 이야기는 정말 숱하게 많이 들려왔잖아요.
아, 네네네. 뭐 구겨진 태극기서부터 뭐 이런.
네, 뭐 또 의전상의 실수, 그다음에 그런 것들도 문제가 있었는데 과거부터 우리나라 외교부가 과연 한 번이라도 외교부로서의 제대로 된 기능을 한 적이 있었냐를 한번 돌아, 돌, 돌이켜보면 음.
네.
우리나라 정부 부처 중에 가장 실수가 많거나 사고가 많이 있었던 부서가 외교부예요. 따지고 보면.
음, 맞아요.
예, 그리고 이제 그 해외 나가서 영사 서비스나 외교 그 서비스를 한번 이용해 보신 분들은 다 느끼실 텐데 해외에 있는 외교관들이 도대체 이 사람들이 뭘 하는 사람이냐. 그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의구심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요즘에 좀 유머기는 한데 구글 맵스 같은 데 보면 이제 대사관들 그 별점을 매길 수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어떤 사람들이 이제 한국 그 각 나라 대사관들을 이제 별점을 매겨봤는데 한국이 뭐 이 점 초반대로 굉장히 낮아가지고 다른 나라는 한 삼 점 후반 뭐 사 점 초반대도 있고 그런데 그래서 확실히 여기에 갔던 사람들이 그 서비스에 굉장히 불만족하고 있는 국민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아, 네. 어,
그리고 이제 이 문제가 이 단 한 명의 외교관의 문제가 아닌 게 그 파일을 열어본 사람들을 조사를 했더니 이 사람 말고도 권한이 없는데 열어본 사람들이 또 여러 명 나온 거죠.
그렇죠.
열, 열두 명까지 이렇게 봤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와, 근데 이거는 참, 근데 이 비슷한 사건이 병원에도 있어요. 병원에도 있- 어떤 어떤 게 있냐면은 병원에 연예인이 입원을 하잖아요.
음,
그럼 연예인이 입원을 하면 그 연예인의 입원 차트가 생겨요.
음,
의무 기록이 생겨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그걸 과거에는 사람들이 다 열어봤어요.
네.
다 열어봐서 과거에 그 연예인들의 질병 관련된 유머의 주요 산지가 병원 의사랑 간호사들이었어요.
음,
근데 그거랑 지금 구조가 똑같아요.
음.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가 맡은 환자가 아니면 그 의무 기록을 열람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시스템상 의사나 간호사는 거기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은 있다고요.
네.
근데 그거랑 똑같은 구조로 외교관들이 그거를 한 거니까 이거는 그래서 근데 그 의료 관련된 쪽은 이거를 한번 심하게 처벌을 했습니다. 한 오 년쯤 전에 싸그리 다 집어넣었어요.
음. 그게 이제 제도적으로 이제 아예 막힌 개인의 병적 기록에 대해서 그 그리고 그래 그거 얘기하면은 그 전에 이제 김제동 가지고 이제 공격당할 때 김제동이 뭐 군대 군대도 군대 얘기 막 이렇게 할 때 그걸 어떻게 알아봤고 그걸 왜 지금 여기서 얘기하느냐, 개인적인 그 그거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는 거 다 불법인 거 아니냐 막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네. 네, 그런 것들은 접속하는 게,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이게 지금 그 자유한국당에서는 어쨌든 이거를 쉴드를 쳐야 되니까 근데 쉴드를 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조선일보조차도 그러니까 출신이니까 그 어느 정도 커버를 쳐주고 싶은데 심지어 저는 경제지까지도 이제 다 이거를 잘못을 지적하는 그런 기사가 위주로 나는 건 처음 봤어요.
네.
그런데 이제 쉴드를 치는 게 이제 이게 공익제보다라는 얘기를 이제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자유한국당의 이제 황교안 대표나 나경원 원내대표는 공익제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네. 그러니까 참 공익 제보라는 게 저희가 최근에 좀 큰 사건이 하나가 있었잖아요. 그 전 그 행정 사무관 출신인
네.
아, 신재민 사무관 사건.
신재민 사무관
신재민 사무관
예.
건이 이게 공익 제보냐 아니냐라는 얘기들이 많이 있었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이제 우리가 공익 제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되게 시-, 어, 심각하게 좀
있었고, 네.
네네.
생각을 해보는 그런 계기가 됐었는데,
예.
네.
제가 알기로 공익 제보라는 거는 물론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자기가 속한 곳에서의 그 뭔가 비리나 그런 잘못된 거를 이제 제보를 하는 게 공익 제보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네.
부조리를 없애기 위한 본인의 불이익을 감수하고도 본인이 알고 있는 정보를 공개를 해서 이 부조리를 밝히는,
네. 네.
음.
그래서 바로잡고자 하는 이게 이제 공익제보인 거죠.
네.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 멀리 있는 미국에 있는 미 대사관에 있는 자료를 보이스톡으로 연락을 해가지고 달라고 해가지고 그거를 얘기를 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자기가 속한 그런 곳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공익 제보를 하려면 자유한국당의 누군가가 뭐 이렇게 잘못한 거를 자기가 이제 다음 공천 안 받을 각오로 터트립니다라고 하면은 그게 이제 저는 공익 제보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만약에 아니면 진짜 그쪽에 있는 미 대사관에 있는 직원이 자기가 일을 봤는데 지금 이 원래는 기, 어, 이런 비밀을 대사만 봐야 되는 건데 다른 사람들이 막 보고 있더라, 이런 게 너무 만연해 있다라고 거기 있는 직원 중에 하나가 누군가 딱 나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막 유출을 하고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저는 공익제보라고 보는데 지금 이 건을 가지고 공익제보로 좀 쉴드를 치는 건 너무 어렵지 않나.
음.
근데 공익 제보라고 하려면 일단 그걸로 보호할 수 있는 공익이나 그걸로 얻을 수 있는 공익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이거는 이걸 보호함으로써 외교 외교 관계의 신뢰가 깨어지고 그 다음에 미국 자체가 클레임을 걸었잖아요.
음. 그렇죠.
미국에서 이미 클레임을 걸었잖아요. 그것만 해도 얼마나 외교적으로 큰 손실이에요.
이거는 창피한 일이죠, 사실.
예, 너무 예,
굉장히 창피한 일이고 얼마나 이 기강이 해이해져 있는지를 단편적으로 볼 수 있는 외교부의 이 외교관들에 대한 기강해이, 예, 이런 것들이 나오는. 그래서 실제로 사실 자유한국당 내에서도 공격하는, 이거에 대해서 비판하는 의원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보수 진영 쪽에서도 이거는 너무 선을 넘어간 거다라고 해서 이제 자유한국당이 약간 공격을 당하고 있어요, 오히려. 그래서 강효상 의원도 이게 이 국회 내에서 한 거를 면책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는 면책 사유가 아니다라고 분석하는 기사들도 꽤 나오더라고요.
이 사람이 문제가 뭐냐면 페이스북에 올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온라인에 올린 거를 이제 처벌을 하냐 마느냐에 대해서 지난번에 노회찬 의원이 삼성 네.
노회찬 의원이 삼성 엑스파일 가지고
예, 예.
네.
그 인터넷상에 올린 게 유죄가 됐죠.
그렇죠.
네.
예.
그런 판례도 있기 때문에 지금 진짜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직원이랑 대사관 직원이랑 그 강효상 의원 본인이랑 처벌을 피할 수 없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음.
근데 이게 그 외교부만의 문제도 사실 아니에요. 근데 제가 그 여러 위기 상황에서 정부 부서랑 일을 많이 했었는데 어떤 때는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은 그 군 병 장병 중에 메르스 일 호 환자가 생겼어요. 근데 제가 그때 조사 담당자였거든요.
음.
네.
근데 제가 조사를 하, 하러 가기도 전에 와이티엔 속보로 뜨는 거예요.
아.
제가 신고를 받고 삼십 초 정도 지나서 바로 윗분한테 보고를 하고 그 다음에 뉴스를 틀었더니 속보 자막에 나가고 있었어요.
오.
그러면 그거는 국방부나 육군에서 누군가가 그 정보를 와이티엔에 흘려주고 있다는 거거든요.
음.
공보실을 거치지 않고 나간 거예요. 제가 그때 보면서 아, 정부기관에 있어서는 누구도 다 언론기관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위급한 상황일수록 더 조심해야 되겠구나.
음.
그걸 확실하게 느꼈어요. 근데 이건 외교부만의 문제가 아니고 그 기자들과의 친분이 있는 몇몇 기자들과의 친분으로 먹고 사는 공무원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정말 주의해야 되고 그 사람들은 제도적으로 걸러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누가 흘러냈는지를 완전히 발본색원하지 않으면 찾아낼 수가 없거든요. 그런 것들은 문제가 있죠.
자, 아무튼 이번에 강효상 의원의 외교 기밀 유출 사건, 이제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통화 내용을 이제 공개를 하면서 불거진 일인데, 이게 조금 강효상 의원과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뭔가 이 무능, 문재인 정권의 무능함을 공격하고 싶은 포인트로 잡았던 것 같은데 잘못 잡은 것 같죠.
그러니까 네, 항상 네, 항상 비교하는 게 그거잖아요. 트럼프는 아베랑 골프도 치는데 문재인은 일 분 만났다. 이걸로 계속 프레임 짜가지고 공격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번에도 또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는 트럼프는 일본에 일부러 찾아가는데 우리나라는 전화로 와달라고 와달라고 해야 잠깐 들르는 정도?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외교 실력이다. 외교가 무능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저는 항상 얘기를 하지만 그 절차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어떤 얘기든 할 수 있어요. 정치적인 공격을 할 수는 있는데 거기에 나와 있는 소스를 어, 그런 식으로 이제 불법적인 방법으로, 그리고 본인이 그게 불법인지 아닌지를 몰랐을까요?
네. 몰랐다고 봅니다. <laughs> 이분은.
몰랐거나 최소한, 최소한 아무 문제 없을 거다. 그 정도의 인식은 있었다고 봐야죠.
음. 근데 이분이 마지막으로 그 한 삼 일 전인가 이, 이틀 전인가 또 기자회견, 이거 이 건에 대해서 기자회견을 하면서 아, 뭐 자기를 공격하는 거, 뭐 핸드폰을 달라고 하는 거는 뭐 탄압이고 공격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또 막판에 북한에 있는 핵시설이 두 개는 어디에 있고 두 개는 영변에 있고 두 개는 어디에 있고 나머지 두 개는 추후에 공개하겠습니다.
네.
이러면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laughs> 지금 자기 어떤 상황인지를 잘 모르는 건가 싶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분은 어쨌든 유명합니다. 조선일보 후배 기자들이 제발 조선일보를 거론하고 다니지 말아달라 이렇게 얘기할 정도니까요. <laughs> 강효상 선배님, 제발 조선일보 타이틀을 얘기하지 말아주십시오. 막 이럴 정도였어요.
아, 정말. 네.
그러니까 이분 뭐 유명합니다. 이분 워낙에 유명하고, 아, 이분에 대해서 사실은 좀 이분에 대한 인물을 한번 쫙 풀어도 되게 재밌거든요. 근데 시간 관계상 사실 시간이 좀 아까워요. 이분을 다루는 거는 좀 시간이 아깝습니다.
예, 정말. 예.
근데 어쨌든 간에 이거를 통해서 지금 미국 대사관도 이제 거의 엄청나게 그 강한 그 감찰이라고 해야 되나요?
감,
감사,
그렇죠.
네.
감사가 들어간다고 지금 얘기를 들었고.
그럴 수밖에 없죠. 거기뿐 아니라 지금 뭐 전부 다 전체적으로 사실 이 건 때문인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그 세종시에 내려가 있는 공무원들 있잖아요. 서울 출장 거의 금지령이 나.
어.
왜냐면 몸은 거기에 있는데 뭘 하려면 다 서울 출장을 빌미로 다 서울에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종시에 있는 게 싫은 거죠. 그러니까 높은 사람들, 특히나 관리직, 중간 관리직들이 자리를 비우고 있어서, 근데 그게 다 이제 서울 출장, 출장 이렇게 해서 그냥 서울에 와 있는 이런 것들을, 이것도 다 공무원들의 기강행위다 해서 지금 공무원들 분위기가 엎드려! <laughs> 지금은 움직이지 마. 지금 분위기 안 좋아. 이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근데 근데 조금 실드를 치자면 국장급, 과장급, 국장급 정도 되는 공무원이면 그 사람들은 사실 서울에 있어야 정상이에요. 왜냐하면 그분들이 주로 하는 게 국회에 가서 설명하고 설득하고 그 다음에 뭐 관련 학회에 찾아가서 이야기 듣고 그런 의견 청취를 해야 되는데 그런 모든 기관들이 다 서울에 있거든요. 그래서 세종시에 지금 정부 행정부만 내려가 있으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라서 사실 그 정도는 실드의 여지가 있다고 보고.
근데 문제는 이게 실드의 여지가 있으면 하겠죠. 근데 문제는 그거 아니고 그냥 막 가는 사람들이 지금 싹 다 조용히 야, 안, 안 가.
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일 때문에 간 거에 대해서 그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공무원들이. 일 때문에 가야 되는 거면 일 때문에 갔습니다 하는데 그거 말고도 많이 갔으니까 그냥 그냥.
네.
그 공무원들이 일이 있어도 안 갈 수도 있어요. 이럴 때 조심해야, 원래 바람 불 때 몸 낮춰야 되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그래야 살아남죠.
자, 어쨌든 이게 지금 외교 쪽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일이 돼버렸고요. 이게 어쨌든 공무원들의 외교부의 외교관들의 기강 문제까지 가면서 강효상 의원이 원했던 방향으로 흐름이 가고 있지는 않다. 그리고 강효상 의원도 처벌받을 확률이 좀 있지 않나, 예, 이런 얘기들까지 있습니다. 자, 강효상 의원의 외교 기밀 유출 사건 다뤄봤습니다.